그러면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몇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내가 가진 힘으로도 어쩔 수가 없고, 내가 가진 돈으로도 어쩔 수가 없고, 내가 가진 실력으로도 어쩔 수가 없는 불가항력적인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어쩔 수 없는 불가능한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도움을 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해결 방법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쩔 수 없는 커다란 벽 앞에 우리가 서 있다고 한다면 실망하지 말고 밀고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밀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타는 소원을 갖고 밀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불타는 소원을 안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불타는 소망을 안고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어느 때인가는 반드시 그 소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타는 소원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불타는 소원을 가지고 나아갔던 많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특별히 야곱은 엄청난 야망을 가지고 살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형 에서를 속이고 자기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고 또 자기 외삼촌 라반도 속여서 많은 재산을 모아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 년간의 오랜 타향 생활 끝에 그는 처자식과 많은 재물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고향에 가까이 오면 올수록 야곱의 마음은 기쁜 것이 아니라 불안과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형 에서가 나를 해하지 않을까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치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먼저 종들을 시켜서 많은 선물을 가지고 앞서 나가게 합니다. 그 외에는 자기의 가축들을 세우고 또 자기의 아내와 아들 요셉을 보내어 얍복강을 건너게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마지막으로 나아갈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다 얍복강을 건너 보내고 이제 야곱은 그날 밤 얍복 강가에서 불안과 공포에 쌓여서 홀로 밤을 지새우게 됩니다. 만약 형 에서가 종들을 거느리고 기습한다면 도망하려는 심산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매우 착잡했습니다. 밤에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 앞에 나타납니다. 야곱은 그 사람을 붙들고 씨름을 했습니다. 야곱은 그에게 자신을 위해 축복해달라고 요청하고 끈질기게 끈질기게 그를 붙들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자를 계속 놓아주지 않는 까닭에 하나님의 사자가 어떻게 합니까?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어긋나게까지 했습니다.
부상을 당해서 절룩거리면서도 야곱은 자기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바꾸는 축복을 받기까지 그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귀중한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끝까지 끝까지 매달리는 적극적인 신앙을 통하여 야곱은 축복을 받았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불타는 소원을 가진 사람은 결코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매달릴 때 그 소원이 실현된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불타는 소원으로 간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타는 소원을 가진 사람은 축복을 받게 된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야곱을 보겠습니다. 야곱, 그는 남부럽지 않게 성공적인 생활을 누리고 있던 이 야곱에게 여전히 불안과 공포가 찾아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까닭은 바로 그가 세상적인 축복을 그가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많은 것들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불안과 공포의 심령이 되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축복을 얻기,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얍복강 강가에서 허벅지 관절이 이렇게 어긋날 때까지 결사적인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허벅지 관절이 어긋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잘 걸을 수가 없습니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어긋난 것은 그가 지금까지 가졌던 인간적인 수단들, 이러한 것들이 다 무너져 버려 내렸다라는 뜻 또한 포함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허벅지 관절이 어긋났을 때 어긋난 관절, 이 어긋난 허벅지 관절을 고쳐달라고 하지 않고 어떻게 간구합니까? 축복해 주십시오. 축복해 주십시오. 이와 같이 축복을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자기의 지혜와 재주, 자기의 의지, 노력으로 살아왔지만 그것만으로는 너무나 불완전했기에 축복을 구하는 야곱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이 육 절에 보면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축복을 얻기 위해서 밤새도록 씨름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야곱과 같은 불타는 소원으로 축복받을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로 구 절을 보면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루살렘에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연못에 대한 소문이 바닥에 퍼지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잔잔하던, 잔잔하던 연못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연히 연못 곁을 지나가던 어떤 사람이 이 광경을 보고 이상히 여겨서 물속에 손을 넣어봅니다. 그러자 오랫동안 그를 괴롭혀왔던 지병이 감쪽같이 사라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 소문이 입에서 입으로 퍼져나갑니다. 바닥에 퍼져나갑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각종 병을 앓는 사람들이 다 이 연못가에 모여들었습니다. 언제 있을지도 모를 그 연못가에 언제 이렇게 물의 동함이, 물이 이렇게 끓어오르는 것이 언제 있을지도 모르기에 이 병자들은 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물이 끓어올릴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병을 고칠 수 있다. 이와 같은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병자들은 물의 동함을 학수고대하며 밤낮으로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무려 삼십팔 년 동안이나 앓는 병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 역시 들것에 누워서 연못가에 와 있었습니다. 그는 물이 동할 때 다른 병자들은 재빨리 물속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한두 번 실패한 것도 아니고 그는 거듭거듭 실패했습니다. 긴 세월을 어성하면서도 그는 기대를 가지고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기다리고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는 어떤 낯선 사람이 그의 앞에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그분은 침상에 들어인, 들어 누워있는 그를 물끄러미 바라보셨습니다. 이 병자도 이상한 생각이 들어 그분을 쳐다봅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쑥 그에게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의 말씀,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시게 됩니다. 그러자 병자가 넋두리를 늘어놓습니다. 제가 낫기를 원하지만 물이 동할 때 저를 물속에 속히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못물에 들어갔을 때는 이미 다른 병자가 저보다 먼저 물속에 들어가 버림으로 물의 동함이 그치고 말았, 말고 말입니다. 제가 이곳에 온 지 벌써 몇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병을 못 고쳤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질문을 하셨을 때 이러한 변명을 듣고자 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오 장 팔 절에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이와 같이 권세가 있고 위엄이 있고 만물을 소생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주어지자마자 그의 삼십팔 년 된 그 병이 일시에 사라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는 즉시 일어나 누웠던 자리를 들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걸어갔다라는 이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뜨거운 소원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신 것처럼 오늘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 몸의 병이 낫고자 하느냐? 정신적인 여러 가지 문제의 병이 낫고자 하느냐? 삶의 여러 가지를 힘들게 하는 고통의 병이 낫고자 하느냐? 경제적인 고통의 병이 낫고자 하느냐? 너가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맨 처음 물으시는 질문은 마음에 소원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더 나아지고 더 낫고자 하는 뜨거운 소원이 없는 사람에게는 우리 주님은 찾아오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뜨거운 소원에 이끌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의 행각에 모인 사람들은 뜨겁게 불타는 소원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뜨거운 소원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연못물은 끓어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기적적인 믿음이 끓어오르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 속에 홍해가 갈라지고 만나가 내리고 바위가 터져 물이 솟아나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뜨거운 소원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뜨거운 소원이 우리에게 솟구쳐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베데스다의 물이 끓어오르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찾아오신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럴 때 우리 모두 낫기를 원합니다. 내 삶의 답답한 문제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 생각하는 것 그 이상에 넘치도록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주님이심을 오늘 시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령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능력도 없고 돈도 없고 힘도 없어 침상에 우리가 누워있으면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해 주신다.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말씀에 힘입어 우리의 누워있던 자리를 털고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우리 앞에 닥친 어려움 다 해결받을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가르치실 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이와 같이 말씀하시면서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에 불우한 재판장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한 도시에 불의한 재판장이 있었습니다. 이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는 가엾은 처지에 있는 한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재판장 앞에 나아가 누가복음 십팔 장 삼 절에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부르짖게 됩니다. 이 재판장은 배경도 없고 돈도 없고 이러한 사람, 이러한 과부의 호소를 묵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권력도 없고 돈도 없는 과부의 호소에 귀를 기울일 리 만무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불쌍한 과부의 마음속에는 불타는 소원이 있었습니다. 불같은 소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나깨나 앉으나서나 과부는 자기의 원한에 대한 소원 성취에 불타올랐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밤낮으로 그 재판장에게 나아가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부르짖었습니다. 그 재판장이 얼마 동안은 이를 무시했지만 시간이 흐르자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재판장의 그림자만 보여도 내 원수에 대한 나의 고난을 풀어주소서 하는 그 호소가 들려왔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의 마음이 번거로워 신경쇠약에 걸릴 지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오 절에 보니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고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이제 그 과부의 고난을 갚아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불의한 재판장일지라도 이 과부의 고난을 갚아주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뜨거운 소원을 가지고 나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과부처럼 이 세상에 의지할 것 없고 앞길이 칠흑같이 어두워도 뼈에 사무치는 불타는 소원을 가지고 밤낮으로 우리도 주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속히 그 고난을 풀어주겠다. 그리고 내 삶에 도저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모든 문제 다 해결해 주겠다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야곱과 같은 뜨거운 소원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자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와 같이 외쳤던 야곱처럼 우리도 하나님 저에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야곱과 같은 이러한 축복이, 야곱에게 주었던 축복이 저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의 음성이 우리 모두에게도 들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말씀에 힘입어서 주님께 힘차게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의 육신의 병이 낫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정신적으로 괴롭히는 여러 가지 병들이 낫기를 원합니다. 경제적인 문제로 힘들어하는 가난의 병이 낫기를 원합니다. 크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불의한 재판장에게 끈질기게 끈질기게 매달렸던 과부처럼 우리도 끈질기게 매달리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불의한 재판관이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고난을 풀어주리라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 부르짖고 기도해서 크게 응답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걱정, 근심, 염려, 이러한 모든 문제가 한순간에 다 풀어지는, 해결받는 귀한 이 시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